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애정운은 오늘 한가한 시간을 활용해 파트너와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소한 이벤트나 함께 할 만한 활동을 계획해 보세요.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통해 긴장을 풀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재물운은 오늘은 소비보다는 절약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소중한 사람과의 소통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이해하려 노력해보세요. 건강운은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일상의 규칙을 지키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써주세요. 재물운은 금전적인 변화가 예상되는 날입니다. 투자나 금융 계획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며 뜻하지 않은 소비에 주의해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푸른색입니다. 범띠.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나 관계에 기대해 볼 수 있는 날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살펴보고 소중한 인연을 찾아보세요. 건강운은 운동이나 활동적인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은 오늘은 지출을 최소화하고 절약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경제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토끼띠. 애정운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가벼운 대화나 소소한 이벤트를 통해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 보세요. 건강운은 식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균형을 맞추고 적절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해 보세요. 재물운은 자신의 재물을 잘 관리하고 미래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소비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용띠.
애정운은 오늘은 마음을 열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의 솔직한 의견을 듣고 존중해보세요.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휴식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재물운은 금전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투자나 재물 운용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며 새로운 기회를 잡는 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뱀띠. 애정운은 지금은 안정을 유지하고 관계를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며 소통에 노력해보세요. 건강운은 일상적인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해보세요. 재물운은 금전적인 흐름이 원활한 날입니다. 하지만 성급한 투자나 지출에 주의가 필요하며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말띠. 애정운은 오늘은 파트너와의 소통이 중요한 날입니다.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보세요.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정서적인 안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재물운은 오늘은 소비에 신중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지출을 관리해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양띠. 애정운은 오늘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지지가 필요한 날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고민을 함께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재물운은 오늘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방심하지 말고 미래를 위한 저축이나 투자에도 신경을 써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원숭이띠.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나 사회적인 활동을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입니다. 개방적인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보세요. 건강운은 식이조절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한 날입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해보세요. 재물운은 금전적인 기회가 다가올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경제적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며 지출에는 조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닭띠. 애정운은 오늘은 파트너와의 소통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솔직한 대화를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 이해하는 데 노력해보세요. 건강운은 오늘은 특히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칭이나 유산소 운동을 통해 몸을 활기차게 유지해보세요. 재물운은 금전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며 예상치 못한 지출에 주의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개띠. 애정운은 오늘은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안정된 마음을 유지하고 서로에게 공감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은 정기적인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실내나 야외에서 활동적인 활동을 추천합니다. 재물운은 금전적인 관리가 필요한 날입니다. 지출을 관리하고 미뤄둔 재물 관리에 대해 신중히 고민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돼지띠. 애정운은 오늘은 파트너와의 소통이 원활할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대화해보세요. 건강운은 정기적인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쉬는 시간을 가지고 마음과 몸을 편안하게 유지해보세요. 재물운은 오늘은 지출에 신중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지출을 검토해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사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진청색입니다.